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오늘 욥기 십팔 장 말씀을 우리 함께 읽었습니다. 일 절 보니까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고 시작합니다. 이제 욥의 친구 가운데 빌닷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욥과 친구들의 대화가 십오 장부터 이 회전으로 돌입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십오 장에서 엘리바스가 얘기했고요. 십육 장과 십칠 장에서 욥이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팔 장에 이 이 회전의 두 번째 타자 빌닷이 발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욥의 친구들의 발언을 읽을 때 그 발언 속에 진실도 있지만은 거짓도 섞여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내용을 읽을 때 분별해야 된다 그랬죠. 오늘 빌닷의 두 번째 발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내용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 앞에서 십오 장에서 엘리바스의 내용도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참인가 아닌가 질문을 던져서 묵상한다는 거죠. 오늘 빌닷이 주장하는 내용 가운데서도 세 가지 질문을 던져서 묵상하고 우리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깨닫고 하나님 마음 얻기를 원합니다. 오늘 빌닷에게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은요, 욥에 대해서 그가 얼마나 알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욥에 대해서 친구라고 하는 이 빌닷이 또 다른 친구들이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빌닷이 오늘 욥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기에 욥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요, 빌닷이 욥에 대해서 비난하는 내용, 질책하는 내용, 책망하는 내용이 등장해요. 오늘 말씀 이 절 보시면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이 말은 도대체 너가 언제 입을 다물 거냐 이 말이죠. 깨달으라 그랬어요. 여기 깨달으라 이 말은 이제라도 눈치를 좀 채라, 눈치 좀 챙겨라 그 말이죠. 아니 네가 입을 다물어야 우리가 말을 좀 할 거 아니냐, 이렇게 욥을 질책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욥이 말이 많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앞서서 엘리바스도 십오 장 한 장 말하고 욥은 십육 장 십칠 장 두 장 대답하거든요. 점점 점점 욥의 대답이 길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욥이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욥의 친구들이 상대적으로 말을 적게 하는 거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욥은 지금 진심에서 우러러 나오는 말을 막 쏟아놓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에게 쏟아놓고 하나님 앞에서 쏟아놓고 자기네, 자기의 생각을 진정성 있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반해서 친구들은요, 세상에 있는 규범적인 지혜, 전통적인 지혜, 그저 세상에서 통용되는 이야기들, 교훈적인 이야기들을 반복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할 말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욥이 말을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그래서 오늘 이 이 절 말씀, 너 입 좀 다물어라, 우리도 이야기 좀 하자, 이 말은 진실이 아닌 거죠. 삼 절도 보시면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너 왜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냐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너 왜 우리를 정당한 카운터 파트너, 정당한 토론 상대자로 인정하지 않느냐 이 말이죠. 너희는 왜, 너는 왜 우리 보고 어, 제대로 된 이렇게 상대를 하지 않냐. 여러분, 이 말도 맞는 말 같지만은 틀린 말이에요. 욥이 친구들을 인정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막 늘어놓는 거죠. 욥의 이야기에 대답을 해야 되는데 욥이 지금 고통하고 답답해하고 궁금해하는 거에 대해서 대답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그저 세상의 인과응보 원리 정도나 던지고 있는 거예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왜 고난당하는가? 하나님의 재앙이라면 욥이 뭘 잘못했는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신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정당한 말을 해야 되는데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자기들도 모르니까 대답 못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이 아는 이야기만 하는 거죠. 인과응보. 너 고통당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너 치시는 게 틀림없어. 너 죄가 있나 보다. 너 잘 되는 거 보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거야. 너 잘 살았나 보다. 이 정도 수준에서만 맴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맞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 절도 보시면요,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이, 찢는 사람아 이렇게 말해요. 울분을 터뜨리며 화가 치밀어서 자기 몸을 갈기갈기 찢어대는 사람아, 네가 그렇게 한다고 땅이 황무지가 되겠느냐? 네가 그렇게 한다고 우뚝 솟은 바위가 움직이겠느냐? 밀려나겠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도 진실이 아니죠. 욥은 화가 나서 자기를 고통하는 게 아니에요. 화가 나서 저주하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보통 세상 사람들은 고통을 당하면 어떤 이 고통을 준 어떤 불특정한 신에게 또는 운명에 대하여서 화를 내지만은 욥은 지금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욥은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답을 몰라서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 화가 나는 거하고 답을 모르는 것은 비슷한 것 같아도 다른 얘기죠. 화가 나는 것은 분노하는 것이지만 궁금한 것은 답답한 거예요. 지금 빌닷은 욥의 감정조차도, 욥이 뭘 답답해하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욥이 이야기하는 것만 보고 옆에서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고 판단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빌닷에게 욥이 빌, 빌닷이 욥에게 던지는 이 첫 번째 질문, 빌닷은 욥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얼마나 빌닷이 욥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가? 답이 뭡니까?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욥에게 쏟아놓은 이 빌닷의 말은 진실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진실이 아닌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분별하게 돼요. 두 번째로 오늘 빌닷에게 던지는 질문은요, 그러면 누가 악한 사람인가? 라는 질문이에요. 누가 악한 사람인가? 누가 악한 사람인가? 누가 악인인가? 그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빌닷은요, 악한 자가 처한 운명, 악인들은 이러이렇게 될 것이다, 악인들은 이런 운명에 빠질 것이다. 오늘 본문 오 절부터 끝절까지 악한 자, 악인, 그가 어떻게 재앙을 당하는지, 그가 어떻게 망하게 되는지, 그가 어떻게 고통과 파멸의 그늘이 그에게 드리워지는지 빌닷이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악한 자가 당하는 재앙, 고난, 고통, 파멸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이렇다 저렇다, 빌닷의 말이 참되다, 혹시 빌닷의 말이 맞다고 손치더라도 중요한 건 뭡니까? 누가 악한 자냐는 거예요. 악한 자를 누가 판단하냐는 거예요. 지금 빌닷이 악한 자는 이런 일을 당할 거라고 거의 저주 비슷하게 쫙 얘기하는데 문제는 누가 악한 자냐? 악한 자가 이렇게 재앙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악인은 과연 누구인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빌닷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우리가 이런 착각에 빠집니다. 아, 우리는 쉽게 악한 자와 선한 자를 구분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해요. 금방 선한 자와 악한 자가 드러날 것처럼 쉽게 구분이 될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이 악한 겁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의 삶을 두고 아, 저 사람은 선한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악한 사람이야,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는 것이 과연 가능하냐는 거예요. 그건 누가 결정할 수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문제들이 남잖아요. 지금 빌닷은 오 절부터 끝절 이십일 절까지 길게 악한 자는 이렇게 파멸할 거야, 악한 자는 이런 고통을 당할 거야, 악한 자는 재앙을 당할 거야 막 말을 하지만은 과연 누가 악한 자냐는 거예요.
여러분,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이가 있습니까? 과연 인간으로서 누가 선악을 판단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얼마나 연약하냐면 시각적으로 볼 때 앞에 있는 거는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뒤에 있는 건 볼 수 있습니까? 못 봅니다. 뒷모습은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시각적으로 커튼 한 장만 쫙 치면 옆에서 무슨 행동을 하고 있어도 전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탈의실에서 커튼 한 장만 치면 옷도 갈아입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의 시각이 그렇게 약하다는 거예요. 청각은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의 청각은요, 어떤 주파수 영역 밖에서는 들리지도 않아요. 우주과학자들에 의하면 우주 공간에서 또 소음이 있다고 그러죠? 우주 공간에도 어마어마한 소음이 있는데 문제는 우주 공간의 소음 주파수가 우리 인간이 들을 수 있는 가청 영역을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주의 소음을 못 듣는 거예요. 여러분, 모기가 어, 어, 움직이는 날개짓하는 소리, 파리가 이 자기 다리를 비비는 소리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못 듣습니다. 우리의 영역을 벗어나니까요. 뿐입니까? 우리의 후각, 냄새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미각, 맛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촉각, 피부의 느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감각이라고 하는 거, 인간의 오감이라고 하는 거 오류투성이죠. 믿을 것이 못 되죠. 심지어 우리가 대화할 때 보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실수로 잘못된 단어를 뱉고 지나가는데도 나는 몰라요. 남들은 깨달을까 말까지만 나는 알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잖아요. 아니, 이렇게 한계를 지닌 인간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두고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옳다, 그르다, 선하다, 악하다 이야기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결론이 뭐예요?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외모는 볼지언정 그 내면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하는 것이라고는 어때요? 관찰만 하는 거죠. 잠시 관찰해 놓고 자기가 본 것을 가지고 판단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어, 저 사람에게 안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네? 아유, 벌 받는가 보다. 어, 저 사람에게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네? 우와, 복 받는가 보다. 그저 이렇게 관찰만 하고는 자기 멋대로 결정을 내린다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벌 받는 것 같은데 행복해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남들이 볼 때 복 받는 것 같은데 고통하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은 누가 악하다, 선하다 판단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빌닷이 악한 자가 처하는 운명, 예? 악한 자가 당하는 고통과 파멸, 악인이 받게 되는 재앙과 징벌, 여러분 쭉 이야기하지만은 사실은 이거 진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누가 악한지 선한지 알 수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빌닷이 던지는 세 번째 질문은요, 사실인가 기대인가라는 질문이에요. 사실인가 기대인가. 무슨 말입니까? 지금 빌닷이 하고 있는 이 발언의 내용들, 빌닷이 말하는 악한 자가 처하는 고통과 재앙, 파멸과 고난, 이것이 과연 사실이냐, 아니면 사람들 생각에 악한 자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악한 자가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 그런 기대냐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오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육 절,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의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악한 자에게는 빛이 없다, 꺼진다, 빛나지 않는다, 어두워진다, 그런 말을 쭉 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정말 악한 자에게는 빛이 비춰지지 않습니까? 햇빛이 뜨는데 악한 자는 안 보이게 구름이 쫙 가리고 선한 사람에게만 햇빛이 쫙 가나요? 악한 사람의 밭에는 늘 구름이 드리워져 있어서 농사가 안 되고 선한 사람의 밭에는 늘 빛이 비춰져서 농사가 잘 됩니까? 그렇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응? 여러분, 그걸 어떻게 우리가 사실이라고 담보할 수 있나요? 그 이후의 말들도 마찬가지예요. 빌닷의 말을 쭉 읽어보면 이건 사실에 대한 기술이라기보다는 앞으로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이런 식의 기대가 아닌가, 이런 식의 소원, 이런 식의 바램을 말하고 있구나 느끼게 돼요. 여러분, 눈으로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 보시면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진다. 걸음이 피곤하여진다. 팔 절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진다. 올가미에 걸려든다. 구 절 발 뒤꿈치가 덫에 치인다. 십 절 그를 잡을 덫이 기다린다. 그를 빠뜨릴 함정이 있다. 십일 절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한다. 십이 절 힘은 쇠하고 재앙은 그의 곁에 있다. 십삼 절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킨다. 사망의 장자, 여기 사망의 장자라는 말은 죽을 병, 난치병, 불치병을 말하는 거예요. 죽을 병이 그의 몸에 있다. 십사 절 그의 장막이 뽑힌다. 공포의 왕, 여기 말하는 공포의 왕은 지하세계를 관장하는 지하세계의 왕, 어떤 의미에서는 사탄, 그 공포의 왕에게 붙들려간다. 십오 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거다. 십육 절 그의 뿌리가 마르고 그의 가지가 시들해지고. 십칠 절 그를 기념함, 여러분 기념함이라는 것은 그의 명예, 그의 명예는 땅에 떨어지고 이름이 사라지게 될 거다. 십팔 절 그가 광명에서 흑암으로 쫓겨 들어간다. 빛에서 어둠으로 쫓겨 들어간다. 십구 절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이 없고 후예도 없고 남은 자가 없다. 이십 절 악한 자의 운명을 듣고 동쪽에서 놀라고 서쪽에서 놀란다. 지금 그 얘기를 쫙 하는 거잖아요.
길게 악한 자의 운명에 대해서 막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실제로 그렇다라는 근거가 전혀 없어요. 아니, 어쩌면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죠. 아니, 악한 자의 몇 퍼센트가 함정에 빠지는지 누가 조사해 봤습니까? 악한 자의 몇 퍼센트가 죽을 병에 걸리는지, 악한 자의 몇 퍼센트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는지 파멸하는지 조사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릅니다. 빌닷이 길게 악한 자의 파멸을 말하지만은 근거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사실을 이야기했다기보다는 기대를 이야기한 거죠. 우리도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인 것처럼 막 얘기하지만은 사실은 자기 바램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사실인가 기대인가? 세 번째 질문을 던졌을 때 빌닷의 말들은 기대에 가깝다, 소원에 가깝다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빌닷의 이 발언들을 읽게 되면서 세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늘 말하고 있는 빌닷, 친구 욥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냐? 또 빌닷이 말하는 악한 자, 악인, 그걸 과연 누구라고 판단할 수 있냐? 빌닷이 말하는 악한 자의 운명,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냐, 기대를 이야기하는 거냐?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여러분, 결론이 뭡니까? 빌닷은 욥에 대해서 잘 몰라요. 욥이 궁금해하고 답답해하는 실체조차도 파악을 못해요. 그저 자기 기준으로 욥을 판단하고 질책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또 악한 자가 과연 누구인지 우리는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의 한계, 감각의 한계, 그것 때문에 우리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누가 악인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유한한 존재다 그랬어요. 무엇보다 빌닷이 말하는 내용은 사실이라기보다는 기대에 가깝다, 소원, 바램 이런 것에 가깝다라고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나의 기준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는 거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나에게 익숙한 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얼마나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함부로 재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그 사람의 삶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님이 아닌 누군가가 인간의 악을 판단할 수 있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어요. 우리는 누가 악인인지 누가 선한 사람인지 알 수 없는 존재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 가운데 인기가 있다? 그것도 다 허풍이죠. 인기가 있는 그 사람의 실체를 몰라서 인기가 있는 거죠. 세상 사람들 가운데 누가 욕을 먹는다? 그것도 거짓입니다. 그 사람의 진가를 몰라서 그럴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사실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나의 바람과 나의 소원, 아무리 바람직하다 해도 그것이 사실인가 아닌가는 별개의 이야기예요. 내가 바라는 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것인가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 이런 교훈을 붙잡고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